매매 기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어제 상승에 따른 숨고르기 여파가 나오고 있어요. 특히 중동에 대한 미국이 전폭적으로 이제 전폭적인 폭격을 가할 것이다. 첫 번째는 이제 중동 위험이 확대돼 있는 그런 시점이고, 두 번째로는 어떤 거냐면 FOMC 금리 의사록을 공개한 발표를 했는데 금리를 동결했어요. 제일 큰 부분들은 관세 정책에 대한 <clears throat> 효과가 3개월 뒤에는 결국에 인플레이션 나타날 것이다. 금리 동결을 선언하면서 경기 둔화와 함께 우려감으로 인해서 미국 시장이 하락하는 모습이었거든요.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 시장은 고점을 돌파할 그러한 모멘텀을 찾기까지는 바닥권을 탐색하는 제한적인 박스권을 보일 것이다. 이런 말씀드렸고, 코스피 같은 경우도 3000포인트 돌파 모멘텀을 찾기 위한 바닥 확인 과정이 전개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삼성전자라든가 SK하이닉스 같은 업종 대표주보다는 정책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섹터들의 순환매가 지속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어제도 말씀드렸던 부분, 어제는 인공지능이 강했어요. 그러면서 최근 들어서 조정을 받았던 섹터들, 특히 컨텐츠와 웹툰 관련이 정책적인 지원이 나오면서 강했고, 그 다음에 서클이 급등했고 한국은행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거에 따라서 반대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오늘 스테이블 코인까지도 강세를 보였어요. 여기다가 반도체 일부 반도체라든가 제약바이오라든가 그 다음에 탄소중립 이런 쪽들까지도 움직임이 산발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은 종목 장세는 지속되기 때문에 당분간은 적극적으로 수익 추구 나서는 것, 이거 유리하다, 이런 말씀 드렸고, 그 다음에 FOMC 의사록을 공개했을 때 시장에서는 동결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감을 갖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제 주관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희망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지난 FOMC 의사록 공개했을 때 시장에서는 미국이 금리를 1회 인하할 거다. 기존에는 연초에는 2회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는데 지난달에는 1회로 금리 인하가 축소될 것이다. 이런 우려감들이 나왔어요. 하지만 파월 입장에서는 관세 효과가 3개월 후에 인플레이션 나오기 때문에 이것들을 보고 금리 인하를 결정하겠다. 근데 요번에는 연 2회에 대해서 명기가 그대로 돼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연 2회로 금리가 인하된다고 하면 시장에서 우려했던 1회에서 한 번 더 증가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면 8월, 9월 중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시장 역시도 결국에 7월, 8월, 6월, 7월, 8월은 금리에 대한 코멘트, 그리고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 양상, 이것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성은 보일 수 있지만 흘러가는 흐름을 보면 궁극적으로는 금리 인하로 인해서 고점을 돌파하는 그러한 상황이 전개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수를 보지 말고 우리는 적극적으로 수익 추구 나서는 그러한 전략이 지금도 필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면 시장에서는 모처럼 만에 외국인들이 3,300억 이상, 코스닥엔 2,000억, 선물까지 매도하면서 지금 코스피, 코스닥 모두 하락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중동에 대한 확전의 우려감으로 해서 아시아 시장, 일본이라든가 중국이라든가 홍콩 항세 같이 빠지고 있고, 나스닥 선물 역시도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은 오늘 시장에서 외국인들 보면 코스피에서 순매도를 확대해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면 지금 11시 46분에 외국인들의 순매도가 약 2350억이에요. 2350억. 그러면 오늘 2350억 이상 외국인들의 매도가 증가된다면 전일 상승했던 폭을 반납하는 그런 조정은 나올 수 있다. 이것은 주가 하락이 아니라 바닥을 탐색하는 그런 과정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또 선물 시장에서도 보면 오늘 9시 땡 치면서 매도가 증가되고 있죠. 그러면서 10시 10분대까지 선물 2,800억 가까이 매도했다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매도가 줄어들었다가 결국에 여기 2,800억을 순매도 이탈한 시점이 어디냐면 결국에 11시 23분에 얼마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선물 시장에서도 매도가 증가되고 현물에서도 매도가 증가되면 결국에 어제 상승은 우리가 반납할 수 있다. 이것까지 생각하는 것이 굉장히 좋을 수 있다. 하지만 여전히 종목 장세가 지속되고 있고 섹터별로 이슈 섹터별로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서는 우리가 크게 염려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그러면서 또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은 지금 상황에서는 유동성 유입이 조금 둔화됐기 때문에 쉬어가는 국면 나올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에 6월 17일 기준으로는 유동성 유입이 MMF 같은 경우는 7,800억 유입되면서 226조 9,100억을 기록했어요. 물론 이제 빠져나갔던 폭 한 번에 들어왔죠. 근데 과거에 유동성 이탈 후에 들어오는 자금의 규모는 작죠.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도 마켓머니 펀드 같은 경우는 3년 내 최고치 경신하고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지만 유동성은 굉장히 풍부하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고, 자, 그러면서도 주식형 수익증권으로 자금 유입이 되면서 주식형 수익증권도 3년 내 최고를 기록했어요. 오늘도 1,700억, 6월 17일 기준에서 1,700억 유입되면서 71조 2,200억이에요. 이거 역시도 신고가. 그럼 마켓머니 펀드와 주식형 수익증권 유동성 지표가 3년 내 최고를 경신했다라는 것은 결국에 코스피 지수 역시 3년 내 최고치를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러면 이제 코스닥은 쉬어가고 있죠. 2차 전지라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 하지만 이런 유동성을 근간으로 해서 봤을 때 코스닥 또한 3년 내 최고 달성할 수 있다라는 것, 이 부분을 봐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고객 예탁금 역시도 지속적으로 증가되면서 65조 원을 만들었어요. 저는 지난 2022년 1월 75조 원이죠. 75조 원 여기까지도 한번 돌파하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러면 결국에는 시장은 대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어요. 하지만 이제 여기서 우리가 볼 건 중간중간 브레이크를 밟아줄 수 있는 것. 지금은 중동의 전쟁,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 이 부분이 있고, 두 번째로는 미국의 경기 둔화가 있죠. 그 다음에 관세, 이 세 개가 중간중간 신용융자 급증했던 것을 털기 위해서 기술적인 조정은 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기술적인 조정이 오더라도 크게 염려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는 이 유동성이 빠져나가는지 들어오는지만 보면 여전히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될 부분들은 이거예요. 지금 중동전쟁이 확대되면서 저는 여러분 말씀드렸을 때 지금 원화는 1350원 밑으로 간다. 1300원도 한번 이탈할 수 있다. 왜냐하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환율 조작 관찰 대상국이죠. 한국을 거기다 지어놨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원화 약세를 가야지 달러가 달러 약세를 가서 수출을 호전시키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여기서 볼 때 중동의 위험이 나왔기 때문에 1386원을 돌파하면 시장의 조정은 조금 더 크게 나올 수 있다. 하지만 1386원을 다시 하향한다면 궁극적으로는 여전히 강세 기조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더라도, 여기서 보더라도, 자, 지금 환율 같은 경우는 고점이 낮아지고, 여기서 보면 고점이 낮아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죠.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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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기 때문에 지금은 워낙 강세로 지금 전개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1300원 이탈을 기대할 수 있는데, 원화 강세에서 이 추세 전환 포인트가 아까 말씀드렸던 1386원을 돌파하는지 여부에, 그러면 1386원을 돌파해서 1380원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였을 때는 우리는 주식 비중을 조금 줄이고 현금을 늘렸자. 왜냐하면 조정이 오기 때문에 조정 시점에서 다시 주식을 채워야 된다라는 거고, 두 번째로는 지금 보면 이제 서부 텍사스 중질유 보면, 자, 어제까지 이렇게 크게 흔들렸던 것들이 또다시 아래 꼬리를 만들었어요. 이거는 결국에 중동에 대한 위험성이 더 부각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감안해서 시장의 전략을 수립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서부 텍사스 중질유가 75.5달러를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결국에 시장의 조정, 중동이 확전하는 리스크, 그렇다면 유가가 움직이겠죠. 그 다음에 해상 운송이 움직이겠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결국에는 쉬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다. 그래서 우리가 볼 거는 지금 볼 거는 환율과 서부 텍사스 중질유 이런 부분의 주가 흐름만 우리가 판단해 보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자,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이제 비트코인이에요. 비트코인을 보더라도 지금 약세 기조를, 그러면 우리가 볼 거는 지금은 비트코인이 10만 2730에서 10만 2300에서 10만 890 이 박스권으로 움직인다라는 거죠. 하지만 10만 2730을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면 결국에 시장은 우리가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다. 그래서 지금도 암호화폐는 지금 시장에서 역시 바닥권 탐색 모색하는 그러한 국면이고, 그 다음에 지금 국채 가격, 금리 동결로 인해서 국채 가격이 어제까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지만 동결로 가면서 밀렸거든요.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미국 국채 가격이 바닥 잡고 저점이 높아지는 이런 맥락들, 그리고 고점이 횡보하는 그런 모습이면 여기서는 터닝 포인트가 된다. 그 터닝 포인트가 어느 시점이냐면 바로 연준에서 금리를 인하하는 것. 그 시점이 결국에 채권도 마찬가지고 주가지수 역시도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모멘텀이 될 수 있다. 지금 다우라든가 나스닥이라든가 반도체라든가 고점대 다 왔어요. 그쵸? 고점대 다 왔기 때문에 고점을 돌파하는 모멘텀이 나왔을 때 긴 양봉으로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시장이 전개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는 종목 장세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수익 추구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아이고, 그리고 제가 껐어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오늘도 스테이블 코인과 미디어 컨텐츠, 전력, 설비, 그 다음에 인공지능 섹터들을 우리가 이제 집중해서 봤거든요. 일단 어제 같은 경우는 AMD와 마이크론에 납품하는 것 때문에 삼성전자가 급등하면서 지수 상승을 견인했어요. 그러면서 정부가 인공지능 투자 확대로 인해서 AI 섹터들이 어제 강세를 보였고 기관들과 외국인들이 매수 들어왔죠. 그러면 AI 섹터들은 오늘 숨고르기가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시장에서는 주도주로 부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AI 섹터들 순환매 나온다, 이런 말씀 드렸고, 그 다음에 미국 같은 경우는 금리 동결에다가 중동 우려로 하락했어요. 하지만 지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금리 인하 이외에 대한 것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주가는 하락했지만 자, 우리는 이 부분은 시장에선 동결로 실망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빠졌지만 우리는 앞으로 금리 인하 두 번 이 부분이 시장의 호재로 작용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긍정적인 관점으로 접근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7월달, 8월달, 9월달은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상승 모멘텀이 된다, 이 말씀드렸고, 지금 서클이 급등했죠. 미국에서 코인법 통과됐어요. 그래서 우리도 케이씨티라든가 한국정보인증이라든가 그 다음에 한국정보공학, 그 다음에 NHN, KCP 이런 것들이 어제 급등했고, 우리는 케이씨피랑 케이씨티하고 그 다음에 뭐였죠? 우리 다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갤럭시아 머니트 이런 것들 크게 먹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것이 급등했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역시도 강세를 보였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마블테크가 급등했어요. 특히 우리나라 스튜디오 미르와 마블테크가 계약을 했다는 것 때문에 오늘 웹툰 관련주들이 급등하고 있죠. 그래서 마블테크와 계약을 한 스튜디오 미르가 강세를 보였고, 자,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가 오늘 반등 나왔고요. 솔라엣지, 태양광들도 모처럼 반등이 나왔거든요. 하지만 이제 바이오, 제약 바이오라든, 여기 보면 섹터가 이런 거 보면 이 가상화폐가 움직였고, 그 다음에 은행 반도체들이 움직였고, 특히 인공지능 섹터들이 미국도 강했죠. 가상화폐 강했고, 그래서 오늘 스테이블 코인들이 강세를 보였다라는 것이고, 그러면 이제 자율주행이라든가 클라우드 이런 인공주 기술주들이 약세를 면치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어제 마찬가지로 인공지능 섹터에서는 우리가 집중해서 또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기사 보니까 어제 네이버가 18% 올라갔잖아요. 이게 JP모건의 보고서로 인해서 1,800억 외국인들이 매수 들어왔다라는 건데, 외국인들의 매수는 단타 매수가 아니죠. 추세죠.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그저께 음봉 나왔을 때 이런 얘기를 드렸어요. 자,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음봉 나왔는데 네이버 랩스 출신이 대한민국의 AI 산업을 책임진다. 그러면 네이버가 가장 수혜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 X 관련주들이 집중받아야 된다. 결국에는 이거 보고 말씀드렸어요. 이날 새벽에 조금 어떻게 하느냐, 네이버에서 어떻게 보느냐 이런 질문들이 있어서 저는 네이버 역시도 23만 5,500원 이거 돌파하는 거 확인해라. 이거 돌파하면 26만 원, 27만 원, 욕심내면 30만 원까지도 본다. 26만 원, 27만 원 보지만 욕심내면 30만 원 부근까지도 볼 수 있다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네이버가 가니까 플랫폼에서 오늘 카카오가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카카오 같은 경우 여러분들 뭐라고 했죠? 4만 원 밑에면 이거는 무조건 담아놔라. 무조건 담아놔라. 목표 주가 6만 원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돌파했어요. 제가 카카오를 계속하면서 6만 원 가면 카카오 1차 목표지만 실질적으로 카카오는 목표가를 상향한다고 그랬죠. 그쵸? 얼마까지? 8만 원까지 상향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런 것도 어제도 말씀드렸죠. 계속할 때마다 자, 이런 음봉이 나왔지만 카카오는 매도자리가 아니라 매수자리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정책과 실적 이 부분 때문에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배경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하시면 여전히 시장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양호한 그런 실적을 기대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바로 말씀드렸던 부분이 네이버는 앞으로 네이버 관련 네이버, 그러면 지금 오늘 심플랫폼이라든가 그 사이냅소프트라든가 알체라든가 오브제 이런 것들은 너무 워낙 급등했으니까 뺀다 하더라도 크라우드웍스도 얘들 유상증자 있으니까 유상증자 발행가 높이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해서 움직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볼 거 우리가 이것들을 우리가 집중적으로 관심을 둬야 된다. 네이버라든가 심플랫폼이라든가 사이냅소프트 이것들은 네이버와 밀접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들은 관심 있게 봐야 된다. 특히 그 대장은 네이버다. 네이버다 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봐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네이버 클라우드 관련해서는 BI 매트릭스와 와이즈넛 이거를 우리가 집중적으로 봐야 될 거고, 네이버 챗봇 관련해서는 와이즈넛과 솔트룩스, 마음 AI, 코난테크인데 많은 것보다는 와이즈넛과 솔트룩스를 봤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 인공지능 섹터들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될 수 있다는 거 봐야 되고, 네이버 클라우드라든가 이런 쪽들이 인공지능이 수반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보안까지도 같이 움직이죠. 그래서 보안은 한싹이나 모니터랩. 그럼 이것들은 결국에는 한 몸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순환매가 나올 수 있다는 거 봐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모두의 AI, 이게 sovereign AI죠. AI 주권. 그래서 모두의 AI라고 하는데 여기에 1조로 투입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역시도 인공지능 섹터들이 선별적으로 움직여요. 그 다음에 아마존 CEO가 AI 에이전트를 1000개 개발하겠다. 그래서 AI 에이전트가 뭐예요? 바로 네이버와 더존비즈온과 솔트룩스와 코난테크놀로지 이런 거거든요. 그럼 이거 역시도 같은 맥락에 오늘 쉬고 있지만 궁극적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중기부가 13조 5천억 유니콘 펀드를 조성한다. 결국에는 이건 뭐냐면 창투사들이 움직이죠. 그럼 전 대장은 미래에셋 벤처 캐피탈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컴퍼니 K나 DS 인베스트먼트도 마찬가지인데 캡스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움직였던 게 리벨리온이라든가 이런 것들 투자한 것이 부각됐어요. 그러면 1등은 미래에셋 벤처고 2등은 컴퍼니 K와 DS 인베스트, 이것도 앞으로 정책적으로 일자리 만들기 위해서 창업이라 이런 거 했을 때 결국에 움직일 수 있다. 그럼 대장을 여러분들 미래에셋벤처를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에 5대 문화강국을 만들면서 51조를 투입한다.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자, 스튜디오미로는 아까 말씀드렸죠. 수주계약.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시초가부터 스튜디오미르도 잡아라 그러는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 대장력인 스튜디오미르라든가 미스터블루라든가 키다리 스튜디오가 움직였고, 콘텐츠도 얘들이 움직이면 콘텐츠 따라갑니다. CJ ENM이라든가 스튜디오 드래곤, 디어유, NEW 이런 것도 좋은 자리예요. 이거 말고 또 뭐가 있어요? 사마네트웍스라든가 콘텐트리 중앙이라든가. 그러면 이제 이 부분도 콘텐츠에 대한 투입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를 염두에 뒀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오늘 조선주들은 쉬거든요. 미국 존슨법 폐지 추진한다. 그래서 한국의 수출길 뚫리나. 존슨법이 폐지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뭐 하면 주저없이 조선을 공략해야 돼. 그러면 조선의 이슈는 아직 살아있죠. 그 다음에 미국에서만 LNG선이 170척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알래스카 유전 개발권 때문에 미국에서만 이게 필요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선 빅3가 수주 가뭄에 단비가 나온다. 그래서 한화오션이라든가 현대힘스라든가 HD 현대중공업, 현대마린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직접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조선 기자재 성광벤드라든가 디케이락, 그 다음에 태웅, 이거는 원전까지 엮여서 최근 움직였죠. 이쪽을 봐야 되고, 또 LNG이기 때문에 HJ중공업이나 일승이나 한국카본, 태광 이런 것들을 봐야 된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슈 섹터에서는 스테이블 코인과 인공지능, 그 다음에 미디어 컨텐츠, 웹툰 이쪽으로 집중하자고 했던 거고, 그 다음에 기사가 나온 게, 야, 싸울 거면 주식 내놔. 아들에게 뿔난 회장님. 이게 콜마, 한국콜마 회장 얘기거든요. 한국콜마 홀딩스 주식을 줬으니까 홀딩스 주식을 내놔. 여기는 남매 간의 경영권 문제예요. 그래서 콜마 홀딩스 같은 경우는 지주사로 같이 움직이기도 했지만 경영권 분쟁 이슈로 움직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로 같이 움직이죠. 그래서 이것들이 주가가 어느 정도 반영해서 조정을 받으면 이제 지주사에 대한 관점에서 이거 접근해 볼 수 있다라는 거고, 라트비아 손잡고 차세대 배전망, 한국전력과 한국기술, 한전기술, 한전산업 이거고, 해상풍력 이거에 있어서 LS머티리얼하고 마린솔루즈 제가 기사 나왔는데 오늘 이거는 크게 움직이진 않았어요. 그 다음에 시간외에서 움직였던 거 보면 마블 테크닉 얘들이 공급을 계약 공급 스튜디오 미르와 공급 계약했다. 그래서 스튜디오 미르가 강세를 보인 거고, 그 다음에 웹툰주들 미스터블루라든가 키다리 스튜디오, 와이랩 이런 것들이 갔죠. 그래서 이제 CJ ENM 역시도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될 게, 낙폭이 과대한 상황에서 이제 CJ그룹의 재무 유동성도 이제 어느 정도 일단락 됐거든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급등을 했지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CJ ENM 같은 경우도 9만원 돌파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미디어 컨텐츠들 역시도 조정 보면 제일 좋은 게 이거죠. CJ ENM 같은 게 만약에 74,000원이 평균 값을 안 깰 것 같은데 74,000원을 깬다면 68,000원, 9,000원 부분에서 이거는 적극 매수해서 81,000원, 90,000원 박스권을 여러분들 지켜볼 수 있다. 그래서 지금은 정책주들이 순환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것들은 뭐냐면 이번 주에는 우리가 인공지능을 집중하라고 말씀드렸죠. 스테이블 코인과 여기서 계속해서 지니어스 책을 이쪽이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과 여기 화요일날 이거 있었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과 인공지능들 그래서 쭉 지켜보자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여기였어요. 오늘 같은 경우도 카카오뱅크라든가 한국정보통신, 정보인증이 아니라 정보통신이에요. 이게 마이데이터거든요. 마이데이터. 그래서 이쪽이 움직일 수 있다. 그 다음에 클라우드 관련해서 뱅크웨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고, 바이브 컴퍼니 같은 경우는 나기 때문에 인공지능이고, 그 다음에 오늘 이것 때문에 오늘 탄소 중립주들 움직인다고 했죠. 그러면서 드론주들 같이 움직이고, 내일 같은 경우는 움직이는 게 당뇨병이에요. 당뇨병. 그러면 저는 여기서는 당뇨병은 뭐랑 같이 움직이죠? 비만 치료랑 같이 움직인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내일 역시도 코아드맥스, 이게 뭐냐면 의료기기 AI. 그럼 내일은 당뇨병과 의료기기, 여기 보면 유리기판 또 있네요. 그쵸? 그래서 내일 역시도 종목 장세가 지속된다라는 것 여러분들 보셨으면 좋겠고, 결국에 6월 마지막 주도 보면 나토 정상회의 때문에 여기서도 뭐 방산이라든가 기후변화라든가 이런 부분들 움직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오늘 그 도우인시스가 실적이 안 좋다고 해서 오늘 JNTC라든가 유리기판이 이제 빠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이제 고리 해체 승인, 그러면 원전 해체주들이 한번 또 움직일 수 있겠죠. 이런 것들 보면 결국에 6월 말까지도 종목 장세는 지속된다라는 것 보시고, 조정을 여러분들 두려워하지 마시고 적극적인 수익 추구 전략이 지금 유리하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하나 또 하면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상반기 정리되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 투자 전략에 대한 자료를 만들어요. 책자를 만들 건데, 지금 이게 11만 원이에요. 지금 이제 6월 31일부터 발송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책자를 제본을 하는데 수량을 파악해야 돼요. 지금 이제 가격은 11만 원이고요. 질문하실 분들은 여기로 문자 주시면 되고, 자, 지금 올 2월 달에 우리가 이 5가지 종목은 반드시 편입해야 됩니다라고 했던 게 RFIHC와 한올바이오, 솔트룩스, 카카오, 로보티즈였거든요. RFIHC 같은 경우는 75% 가까이 수익이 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자, 그 정도 났고, 그 다음에 한올바이오만 지금 22% 마이너스예요. 이건 이제 사야 되는 거고, 솔트룩스 같은 경우도 결국에 167%까지 수익이 났어요. 내년 목표를 65,000원 받는데 결국에 올해 6만원까지 한번 갔다 왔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61,000원 목표로 했잖아요. 그러면 오늘 상황에서 카카오 61,000원 돌파했기 때문에 이것도 70% 수익이 났겠죠. 그 다음에 로보티즈 역시도 130% 수익 났어요. 그러면 이 하반기에 우리가 담아야 될 핵심 종목 5선, 이것도 선정 중에 있고 심혈을 기울이고 있기 때문에 요거 필요하신 분들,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될지 전략이라든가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있으면 여기다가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제본할 때 수량 파악해서 주문 들어갈 거니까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 문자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